이번 시간에는 find 메서드를 활용하여 특정 글자나 단어의 시작점에 인덱스를 찾는 방법에 대해 배워봅시다. 첫 번째 코드 셀에 wordTab이라는 변수로 save your code라는 스트링이 있죠. 잊지 말고 항상 code. 저장하세요. And 그리고 스페이스를 찾아볼 겁니다. 인덱스 4에 있 는데요. s가 인덱스 0이니 까 1, 2, 3, 4의 스페이스가 있 죠. 코드를 실 행해 보면 첫 번째 스페이스가 인덱스 4에 있는 것을 알수있 죠. 파인 드 메소 드로 인덱스 로케이션을 알아내고 이동할 수있기 때문에 매우 유용 합니다. 여기에 다른 워크팁으로 o 코드' has meaningful v a l u e a m e 스가 있습니다. 이 스트링이 변수 워크팁에 할당되어 있죠. 이걸 출력하고 코드라는 단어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볼 겁니다. find 메서드는 코드의 첫 글자인 C의 인덱스를 알려줄 겁니다. 그러면 스페이스 다음에 c가 있고 스페이스가 인덱스 4니까 인덱스 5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번에는 코드를 실행하고 한번 살펴봅시다. 루프가 실행되기 전에 알파벳 o가 있는지를 살펴봅니다. 그러면 이제 5를 찾을 텐데 두 번째 글자인 인덱스 1에 있네요. 그러면 로케이션은 1이 되고 1은 0보다 크니까 루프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두 번째 글자를 찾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하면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그래서 로케이션에 1을 더해 줘서 인덱스 2 이후로 계속 찾게끔 해 줘야 하죠. 그게 여기 로케이션 플러스 1이 가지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1에 되었고 이제 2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음 루프에서 다시 2에 1을 더해서 세 번째 인덱스로 진행해 나가는 시기죠. 그러면 다음 5를 찾기 위해 계속 진행을 하고 인덱스 6에 있는 것을 찾고 끝까지 탐색한 다음에 1을 리턴하고 루프에서 벗어납니다. 여기서는 세 가지 인수를 가진 Find 메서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수인 스트링을 찾는 대상, 여기서는 되겠죠. 그리고 start index 와 end index 도 이건 기본적으로 13과33 으로 슬라이싱한 안에서 탐색 하는것과 동일 합니다. 슬라이 스와 동 일해 보이 지만 슬라이스 를 사용 하지 않고 find 메소드 를활 용하 는방 법이 죠. So let's go ahead that code. 시행해보면, and we see meaningful variable, variable substring that, sub that we're going to search through, and then going to search for meaning, and meaning is located at the first index there, and so it says meaning was found meaning here variable found meaning here at index 14. 이번 시간에는 find 메소드를 활용하여 특정 글자나 단어의 시작점의 인덱스를 찾는 방법, 그리고 find 메소드와 start index, end index를 함께 활용하는 법에 대해 배워 보았습니다.